그렇구나. 예, 우리 아까 상, 웃는 상 이야기를 했듯이 사람은 그런 말이 있습니다. 태어날 때는 뭐 물론 얼굴에 어머니, 엄마 아빠를 닮겠지만 또 거기 조상의 누군가를 닮기도 하고 엄마 아빠를 제일 많이 닮겠죠. 얼굴 모습도. 그러면서 태어난 타고난 그 얼굴에 내가 생을 살아가면서 몸으로 말로 또 마음으로 지어가는 그것이 붓으로 붓터치를 통해서 내 얼굴을 자꾸 새롭게 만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다. 그래서 몸짓과 말짓과 마음짓으로 내 얼굴을 자꾸 만들어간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자기 얼굴에 스스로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된다. 그런 말들이 있죠. 하여튼 그래서 얼굴이 좋은 호상으로 인해 가지고 얼굴이 좋은 상이 호상이잖아요. 부처님 우리 상을 이야기할 때 32호상이라고 해요. 32가지의 좋은 상을 갖고 계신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경전의 말씀을 보면은 좀 기괴한 모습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이것이 던져주는 메시지가 있다. 그죠? 32가지의 좋은 어떤 상의 모습들을 겉으로 드러나는 그것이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평소 습관처럼 해오던 내 몸의 어떤 내 몸으로의 행동과 그리고 입으로의 그 말들과 그리고 마음으로 지어가는 몸짓과 말짓과 마음짓이 내 모습들을 그렇게 변화시켜 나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떠한 그러한 모습에 의해서 내가 운이 바뀌기도 하고 또 그 운에 의해서 만복이 깃들기도 하고 그리고 천한 삶이 되기도 하고 귀한 삶이 되기도 한다. 그죠? 자, 어떤 한 여인이 이렇게 울고 있었는데 옆에 지나가던 사람이 이렇게 물어보니 남자친구한테 이렇게 실연을 당했대요. 그래서 뭐 그게 슬프다고 그렇게 우냐라면서 이제 그분이 이 발상을 생각을 바꿔내게끔 이야기를 합니다. 괴로운 것은 오히려 네가 아닌데, 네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은 너는 지금 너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잃어버렸지만 상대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린 거야. 더 괴로운 사람은 네가 아니고 상대가 더 괴로운 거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해가 되세요? 네.
이해하지 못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바꿔 바라다 보면은 내가 슬프고 괴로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상대가 더 슬프고 괴로운 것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렇게 우리가 세상은 바라보는 내 마음의 능력에 따라서 바라보는 어떤 관점에 따라서 세상은 확 이렇게 천차만별로 나와 인연이 되어가는 겁니다. 그죠? 나와 인연이 되어가는 겁니다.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즐겁고 환희하게 내가 세상을 바라볼 줄 아는, 그죠? 전에도 요즘 전선님하고 늘 이야기하지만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줄 아는 그 능력을 키워나가야 된다. 따뜻한 마음으로 내가 상대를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볼 때, 그죠? 되어 들어오는, 밀려 들어오는, 인연 되어 들어오는 복은 한량없다. 그런 부처님 경전의 말씀을 한 번씩 제가 말씀을 드리죠. 자, 귀성길, 귀경길. 제가 지난 추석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명절 때 꼭 한 번씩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모든 동물들도 마찬가지지만 유정들은 회귀 본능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회귀 본능. 그러니까 자기가 태어난 그 고향으로 되돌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그것을 회귀 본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귀성이라는 것은 고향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고향으로 되돌아오는 거. 그죠? 그리고 이제 명절 때는 요즘은 이제 뭐 명절 때뿐만 아니라 수시로 이제 뭐 드나들기도 하고, 지난번 이야기했지만 미리 미리 다 지난주 주초에 한 번씩 다 왔다 가서 이번 명절 연휴 때는 또 이제 뭐 또 해외여행을 많이 갔답니다. 막 공항이 막 붐빈답니다. 붐볐답니다. 여하튼 우리가 고향으로 오는 것을 귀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귀성. 성자가 무슨 성자라 그랬어요? 성자가 살필 성자예요. 되돌아와서 내가 살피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되돌아와서 살핀다. 고향에 되돌아와서 내가 살필 게 뭐가 있어요? 부모님이 살아계시면 부모님을 오랜만에 살피는 거예요. 살피고, 그리고 일가 친척들을 살피기도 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조상 강도라는 측면에서 조상의 어떠한 묘를 살피고, 조상의 어떠한 그 뜻을 기리고, 그리고 예를 올리고, 그게 귀성입니다. 살피는 겁니다. 살핀다. 그렇죠? 자, 몸은 이렇게 고향을 찾아와서 시시로 때때로 명절 때가 되면 와서 근본을, 그게 이야기하는 그 근본, 나의 뿌리를 살펴보는 겁니다. 나의 근본을 살펴보는 겁니다.
귀경, 이제 오늘부터 귀경이 시작이 되죠. 경은 서울경자예요. 서울경자인데 그 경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은 근심, 걱정이라는 걸 갖고 있다. 근심이 되고 걱정이 된다. 그러니까 다시 이야기해서 삶의 현장으로 되돌아가는 겁니다. 삶의 현장의 그 모습은 늘 근심거리가 있고 늘 걱정거리가 있는 장소입니다. 그죠? 근심 걱정이 있고 쉽게 이야기해서 스트레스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바쁘게 돌아가는, 내가 바쁘게 돌아가는데 내가 바쁘게 움직이지 않으면 난 태보가 되는 사람이야. 나도 바쁘게 돌아가야 되고 머리도 써야 되고 그렇게 정신없이 살아가야 됩니다. 그게 바로 삶의 현장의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다시 오늘 귀성길에 올라서 고향을 방문하고 뿌리와 근본을 살펴보고 다시 삶의 현장으로 되돌아가는 귀경길. 그죠? 이게 던져주는 어떤 마음공부 차원에서 들여다봤을 때 우리 오늘 심당에 와서 자성일 불공을 한다. 귀성의 시간입니다. 자, 내 마음의 고향을 찾는 거예요. 마음의 고향은 우리로 표현하면은 본심. 내 본심을 밝히고 뿌리와 근본을 살피는 겁니다. 나의 마음을 살피고 성찰해서 내 본심이 가려져 있고 탁해져 있고 그러한 본심을 맑게 밝게 정화시켜 나가고 그 밝아진 그 마음이 뭐라 그랬어요? 심인이고, 그리고 그게 내가 갖고 있는 본래 면목의 불성이고 그러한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는 다시 일상에 이 지금의 정화된 내 마음가짐을 가지고 다시 에너지를 충전해서 삶의 현장, 근심거리가 있고 걱정거리가 있고 스트레스가 가득한 삶의 현장으로 다시 되돌아가서 또 바쁘게 막 정신없이 살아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또 이렇게 탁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귀성과 귀경을 늘 반복하는 삶의 현장의 모습이 마음공부 차원에서 들여다봤을 때, 아, 내가 한번 들어와서 한번 심당에 와서 또 불공하는 마음으로 나를 살피고 그리고 정화시켜 나가고 어둡고 탁해져 있던 것을 맑고 밝게 바꿔나가고 본심을 일으키고 심인을 찾고 또 그 충전된 에너지, 충전된 마음을 가지고 기운을 갖고 다시 현장의 삶에서 막 또 정신없이 부지런히 살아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명절 때 일단 이 모습을 보고 우리 마음공부 차원의 어떤 그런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데, 우리는 무엇으로서 지심귀명례를 하냐? 지심귀명을 한다. 그죠? 우리는 귀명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근데 귀명, 목숨 명자잖아요. 목숨의 근원으로 되돌아가는 겁니다. 내 목숨의 근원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목숨의 근본은 뭐예요? 내 삶의 내 근본은 이 육신, 이 내 생명의 근본은 뭐냐면은 본심이고 심인이에요. 그죠? 이게 결국은 우리 37존 제불보살의 어떠한 마음들입니다. 그죠? 그래서 육자진언 본심진언이 제불보살과 부처와 보살과 중생들의 본심의 차원에서는 부처님의 본심이나 시민이나 나의 시민이나 나의 본심이나 다름이 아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귀명이라는 예를 올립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그죠? 지극한 마음으로 내 근본을 되찾겠다, 살피고 성찰하겠다라는, 그리고 찾아나가겠다는 서원을 하는데, 우리는 무엇으로? 참회라는 것으로, 참회 서원으로서, 교리 참회, 회향 참회, 실천 참회, 참회 예참을 통해서 내가 귀명에 들어간다. 회라는 것이 회심이거든요. 회심, 마음을 확 바꿔내는 겁니다. 마음을 확 바꿔내서 내가 그 근본으로 되돌아가는 마음, 그죠? 막 정신없이 바쁘게 이 본심을 잃어버리고 막 살아가다가 다시 이 마음의 근본을 찾아서 성찰해서 맑고 본래 천진 면모, 그 깨끗한, 그죠? 무청정의 그 마음으로 되돌리고 다시 현장에 살면서 또 탁해질 수밖에 없지만은, 이것을 반복하다 보면은 우리가 생활불교, 실천불교, 생활의 불교와 불교의 어떤 생활하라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일과 진리 공부가 일과 진리가 따로 다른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삶의 현장, 그 근심 걱정이 가득한 그 현장 속에서도 본심을 잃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탁함 속에서도 본심을 잃지 않고 살아가게끔, 그죠? 그리고 내가 이러한 진리 공부하는 이 가운데서도 정화된 마음을 갖고 현실의 삶을 더 내가 지혜롭게 더 좋은 인연이 되어갈 수 있게끔 지혜를 일으켜서 현실의 삶을 우리가 더 좋은 인연으로 바꿔낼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일으킨단 말이에요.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거고, 그리고 실천의 어떤 삶 속에서 내가 바로 거기 부처님의 가르침을 내가 거기 인연해 나가는 거, 그죠? 그것이 바로 일과 그리고 진리 공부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그 이야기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게 늘 우리 마음 공부하는 거 이것이 습이 되어 갈 때 현실의 삶 속에서도, 현실의 삶 속에서 뭡니까? 우리 자주 인용하고 있지만은 부처님 그 수타니바다 경전의 말씀처럼 탁하고 더럽고 얼룩질 수밖에 없는 현실의 모습이지만은 그 속에서도 내가 물들지 않는 삶이 돼야 되고, 그죠? 걸림이 많은 삶, 생활, 현실의 모습이지만 이놈도 나를 걸고 저놈도 나를 걸고 나를 걸고 넘어진 사람이 그렇게 많지만은 그 속에서도 내가 걸림없이, 그죠? 걸림없이 자빠지지 않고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그 바람처럼 연꽃의 이야기와 그리고 바람의 이야기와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는 늘 근심 걱정 속에서 두려움도 생기고 걱정이 생기고, 그죠? 그렇지만은 두려움 없는 사자의 비유 말씀처럼 그렇게 내가 살아가라는 이야기입니다. 살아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참회를 통해서, 귀명을 통해서. 그게 바로 우리 현실의 삶 속에서 특히 명절 때 우리가 귀성하고 귀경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 공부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죠? 자, 2월 15일 날이 열반절입니다. 부처님 열반절이에요. 부처님 열반. 열반이란 의미가 뭘까요? 열반. 열반이 자칫하면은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데, 부처님 열반절에 부처님이 육신을 버리시고 법계로 더 되돌아가신 돌아가신 날이에요. 그러니까 속된 말로 죽은 날입니다. 그래서 자칫하면은 우리가 현실의 어떤 관점으로 보면은 죽는다, 죽었다라는, 왜 우리가 누가 돌아가시면 열반하셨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삶이 이 육신의 인연이 끝나서 사람이 저 세상에 갔다, 돌아갔다, 이런 부정적인 어떤 생각을 자칫할 수 있는데 열반의 본래 의미는 그런 게 아닙니다. 열반이라는 것은, 자, 열반이라는 것은 하나의 예를 들자면은 애벌레가 고치를 만드는 순간 애벌레는 그 육신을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애벌레는 뭡니까? 번데기와 나비로서 그 생명은 이어집니다. 그게 열반입니다. 생명은 우리 우주가 이 태동한 무시무종의 언제인지 모르지만 무시입니다. 시작이 없습니다. 무종무종입니다. 그 시공간에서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 그 생명의 본질입니다.
생명의 본질이고, 여기서 열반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범으로 니르바라라는 것인데 훅 불어서 끈다라는 의미도 있고, 훅 불어서 뭘 훅 불어서 끄냐? 온갖 번뇌들을 훅 불어서 날려버린다 라는 의미도 있고, 그리고 분별, 모든 분별의 끝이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모든 분별, 시시비비 분별의 끝이다. 우리 지난주에 자비희사 이야기할 때 사가 뭐라 그랬습니까? 사가 내가 갖고 있는 이 자만, 아만, 교만, 미세하게 남아있는 이걸 다 버려내는 마음. 그래서 자비희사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게 곧 부처는 깨달음이고 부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자, 모든 분별이 사라진, 모든 분별의 끝. 결국은 열반이라는 말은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시시비비 분별심이 다 사라진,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이 상이 다 사라진 부처된 그 마음이 바로 열반입니다. 생명의 끝이 아니라 모든 분별의 끝이고, 다시 이야기하면은 본래 면목의 회복입니다. 분별이 다 사라지니 본래 면목, 본래 면목이 뭡니까? 내 본심, 내 심인 불성이 다시 숨쉬는 본래 면목의 회복이 열반입니다. 다른 게 열반이 아니라. 그죠? 자, 그래서 우리 내가 참회를 통해서 기명하는 그 마음은, 기명하는 뭐 마음은, 기명, 귀성과 귀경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여기 이 순간에 이 장소가 바로 삶의 현장이 불국토입니다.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 본래 면목을 회복해서 모든 분별심을 내려놓고 열반된 그 마음으로 살아갈 때는, 늘 참회하는 마음으로 늘 기명한 그 상태로 살아갈 때는 근심과 걱정과 모든 것들이 탁하고, 그리고 근심 걱정 속에서 두려움이 있고 걸림이 많은 세상이지만은 그 지금 이 장소가, 지금 바로 이 여기가 바로 극락이고 천국이고 부처님 세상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열반에 이른 사람에게, 본래 면목을 회복한 사람에게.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지옥이 될 수도 있고, 수라 같은 세상이 될 수도 있고, 축생 같은 세상이 될 수도 있고, 그죠? 그러한 세상. 이제 우리 보살님 각자님, 우리 진언행자 수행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심당에 있던 가정에 있던 내가 우리 직장에서 일을 하던 친구들과 같이 어울리던 시간이든 어떤 시간이든 어떤 장소든 바로 내가 있는 그 장소는 열반된 마음으로 본래 면목이 회복되어 있는 그 시간과 그 장소는 바로 극락세계고 천국과 같은 세계고 부처님 세상입니다. 그죠? 부처님 세상입니다. 참회라는 것은, 귀명이라는 것은, 귀성이라는 것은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새 설날 명절을 맞이하면서 이 귀성의 그런 의미, 귀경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고, 그리고 참회하는 회심 마음을 돌려서 참회하는 마음과 그리고 귀명하는 마음을 살펴보시고, 그리고 열반절이 다가오는 2월 14일 열반절 또 심당에 15일 날 또 나오셔가지고 열반절의 의미도 되새겨 보시고, 못 오시는 분은 집에서도 우리가 그 뜻을 새기시고, 부처님 열반의 의미는 모든 어떠한 분별의 끝이고 그리고 모든 본래 면목의 회복이다라는 것을 그 가르침을 되새겨 보시고 그 의미를 새겨보는 그러한 시간들, 뜻깊은 우리가 불공 시간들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진언봉독합니다.